여러분 안녕하세요. YBM 토익 강사 브라이언입니다. 오늘은 영어랑 친해지기 프로젝트 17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의 주제는 글래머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현대사회에서 이 글래머란 단어는 우리 몸매가 좋은 여성분들을 일컫어 glamorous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얼굴은 귀여운데 몸매는 섹시한, 그래서 우리는 베이글녀다라는 표현도 쓰지 않습니까? 그런데 여러분, 여기서 이 glamorous라는 표현은 원래 처음 만들어졌던 이 glamorous하다의 표현과는 전혀 다르게 쓰이고 있습니다. 지금 원래 여러분, 이 glamorous하다라는 표현은 고대 로마 시대 때는 grammar를 통달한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. 뭔가 학식이 뛰어난 사람, 그리고 문법에 통달한 사람을 우리는 glamorous하다라는 표현으로 썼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고대 로마 시대 때 이 glamorous한 여성들을 어떻게 묘사를 했냐면, 그래서 고대 로마 시대 때 문학을 찾아보면 이 glamorous한 여성들은 이가 누렇고 피부가 시커먼 마치 마귀 할멈과 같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고대 로마 시대 때의 상황을 살펴보시면 문맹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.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사람이 많이 없었던 겁니다. 그래서 학식이 많고 문법에 통달할 수 있기 위해서는 나이가 좀 많이 들어야 되고 방구석에 처박혀서 공부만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 이 glamorous한, 어머, 손이 왜 이러? 그러다 보니 이 glamorous한 여성들의 묘사가 이가 누렇고 시커먼 마귀 할멈 같다고 문학책에 많이 묘사가 되었던 겁니다. 당연히 외형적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연애는 못했겠다, 그쵸? 그래서 이 glamorous한 여성들이 남성과 사랑에 빠지기 위해서 사랑의 묘약을 만들기 시작합니다. 예를 들면 돼지꼬리, 박쥐의 심장 등등을 넣어서 비법의 묘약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사랑의 묘약을 마신 남성들이 이 glamorous한 여성분들을 쫓아다니는 표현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에 쓰는 이 글래머라는 표현이 원래는 볼품없는 외형이지만 학식과 문법에 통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보고 1930년에 우리 할리우드에서 잡지를 출간합니다. 글래머라는 잡지를 처음 출간하는데, 그래서 그 잡지에서 주로 다뤘던 게 화장품, 키가 커 보이게 하는 하이힐, 몸의 체형을 가려주는 패션 등등을 다루게 되었고, 그래서 그 이후부터 우리가 이제 glamorous한 여성이라고 하면 잘 치장하는 사람, 잘 꾸미는 사람, 그리고 이성으로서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표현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예전에 여러분 속설 들어보셨나요? 이쁘고 잘생기면 머리가 비었다 라는 속설 들어보셨나요, 여러분? 사실 고대 로마 시대 때 glamorous한 여성들은 굉장히 똑똑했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글래머라는 단어의 어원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이 고대 로마 시대 때 glamorous 하다라는 표현처럼 여러분들의 영어도 glamorous 했으면 좋겠습니다.